높은 곳, 울창한 나무들 사이에 큰 둥지가 나뭇가지와 마른 잎, 튼튼한 덩굴로 엮여져 한 그루의 고목의 갈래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다. 둥지 안에는 털이 아직 충분히 자라지 않은 네 마리의 아기 새가 둥글게 눈을 크게 뜨고 노란 부리를 벌리고 있다. 아침 내내 아무것도 먹지 못해 배가 고파서 짹짹 하는 소리가 끊임없이 숲 아래로 울려 퍼진다. 바람에 나무잎이 흔들리거나 무언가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네 마리는 고개를 쳐들고 엄마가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멀리서 네 마리 아기 새는 익숙한 날개짓 소리를 듣는다. 네 마리는 즉시 일어나 둥지 가장자리에 다가가고 작은 날개를 퍼덕이며 부리를 벌리고 신나게 짹짹 소리를 낸다. 잠시 후 엄마 새가 내려앉아 부드럽게 뱀을 둥지 한가운데 놓는다. 망설임 없이 그녀는 부리로 부드러운 고기를 지져 각 아기 새에게 먹인다. 아기 새들은 배가 고파서 급히 삼키고 반짝이는 눈과 부리에 남아있는 뱀 고기를 보며 더 많은 음식을 요청한다. 엄마 새는 뱀의 고기가 남아있는 쪽으로 돌려서 계속해서 짖어 네 마리가 모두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한다. 이전의 짹짹 소리는 점차 부드러운 짹 소리로 바뀌고 아기 새들이 서로 몸을 맞대고 쉬면서 배가 둥글게 부풀어 오를 때 조용해진다. 이때 엄마 새는 남은 먹이를 즐기기 위해 몸을 숙이고 힘든 사냥 후 에너지를 보충한다. 그녀는 천천히 먹으면서 주위를 살피고 날카로운 눈으로 나뭇잎 사이에 어떤 움직임도 놓치지 않는다. 잠시 후 멀리서 강력한 날개짓 소리가 들린다. 아빠 새가 돌아오고 넓은 날개를 펼쳐 위에서 지역을 점검한 후 둥지에 내려앉는다. 아기 새들이 배부르게 먹고 졸고 있는 것을 보고 아빠 새는 둥지 가장자리에 서서 고개를 높이 들고 날카로운 눈으로 먼 숲을 바라본다. 이때 아빠 새의 역할은 적으로부터 둥지를 지키는 것이다. 숨어있는 까마귀나 나무에 기어오르려는 대담한 뱀일 수 있다. 엄마 새는 남은 먹이를 편안하게 먹으면서 여행 후 휴식을 취한다. 바람이 나무잎 사이로 스치는 소리 속에서 작지만 튼튼한 둥지는 여전히 평화롭다. 아빠 새는 조각처럼 가만히 서서 주변을 계속 살피고 엄마 새는 배가 부른 채로 부리를 정리하며 새로운 사냥을 준비한다. 네 마리 아기 새는 둥글게 말려서 가끔씩 몸을 움직이며 꿈속에서 조용히 짹짹 소리를 낸다. 아마도 엄마가 먹여준 뱀 고기의 맛을 아직도 느끼고 있을 것이다. 숲속에서 하루가 지나가지만 새 가족에게는 완전한 하루이다. 아기 새들이 배부르게 먹고 둥지가 안전하게 지켜지며 사냥과 양육의 순환이 계속된다. 예전처럼.